사람들이 제일 많이 얘기하는 말이 내가 상처를 받았다, 그런 말을 참 많이 해요. 그건 사실이고요. 근데 늘 얘기하지만 상처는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그죠? 자기가 줄 때도 있고 내가 받을 때도 있고 그래요. 근데 사람이 자기가 주는 것은 잘 기억을 못합니다. 그냥 자기 받은 것만 늘 생각을 하지요. 그래서 그 받은 상처가 이제 마음에 많이 이렇게 그득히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것이죠. 현대에 왜 사람들이 이렇게 상처가 많은가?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는 인생 자체가 힘들죠. 여러분, 이제 한 번뿐인 인생이지만 인생이 쉽지 않아요. 이렇게 쉽게 생각하다가는 어렵죠. 청년 시절에 참 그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까 굉장히 막막했던 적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 이 청년들을 보면 참 마음에 그런 마음이 듭니다. 저 청년도 나와 같은 마음을 갖고 있을 텐데 그 얼마나 앞으로의 인생에 대해서 막막한 그런 심정을 갖겠습니까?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죠. 불안한 거는 당연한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상처가 많아요. 인생이 힘들다 보니까 여러 가지 사람 관계에서 상처 입죠. 일에 대해서 상처 입죠. 사업하면서 상처 입죠. 교회 다니면서 상처 입지. 그러니까 뭐 식구들한테 상처 입지. 그죠? 일가 친척한테, 친구들에게 상처 입는 경우가 많다. 또 하나는 인생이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경쟁이 심해졌어요. 예. 그래서 잘 상생하면 되는데, 예, 서로 상생이라는 건 서로 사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못해요. 꼭 이놈을 이렇게 내려트려야 자기가 올라가는 그런 사회니까. 그러니까 그 경쟁하면서 계속 싸움을 할 수밖에 없으니 그 남는 것은 마음에 상처밖에 없죠. 예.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런 상처가 참 많은 겁니다. 예, 이제 오늘 이 본문에 보면은 바벨론 시대에 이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가서 큰 상처를 입었다. 그래서 137편 1절에 보면은 뭐라고 나오냐면 그렇게 나와요. 바벨론 여러 강가의 강변에 앉아서 우리는 시온을 바라보며 울었도다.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본문에 울었도다지만 이 본문의 원어에 보면은 통곡하다는 거예요. 통곡하다. 그러니까 그 70년 동안 노예로 있었거든요. 포로로 잡혀가서. 그러니까 그게 3대에 걸쳐서 이제 70년이면 손자까지도 거기서 그러고 있는 거예요. 우리 일제시대 때 36년을 했지만 그 얼마나 마음이 한이 맺혔겠습니까? 우리 한국말로 그걸 뭐라 그러죠? 한이 맺혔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마음에 한이 참 많아요. 여러분 그런 한이 있으십니까? 우리나라 표현에 그렇게 상처를 많이 입은 분들이 표현하는 게 있어요. 여러 가지 표현하죠. 무슨 표현하죠? 눈에 피눈물 난다. 그런 표현하죠. 어떤 사람은 가슴이 이게 아주 새까맣게 타들어간다. 이런 표현해요. 제가 엊그제 어떤 분이 전화했는데 그분은 뭐라고 얘기하냐면 마음에, 가슴에 무거운 돌덩어리 하나를 얹어놓은 것 같대요. 그래서 자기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신경을 쓸 마음의 여유가 없다는 거예요. 통화를 하는데. 그래서 제가 기도해주고 그냥 마음을 잘 추스르십시오. 이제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렇게 현대인은 상처가 많습니다. 마음에. 여러분도 무의식적으로 있는 상처가 있어요. 이게 그 심리학에서 연구한 결과가 있는데 뭐가 있냐면, 몸이 아프면 육체적으로 무슨 통증이 있으면 뭘 먹어요? 진통제를 먹잖아요. 그죠? 진통제를. 그러면 고통이 없어지죠. 뭐 잠시라도. 네. 그런데 어떤 분이 그 심리학들이 실험하기를 마음이 아프단 말이야. 이게 상처가 있어요. 영혼이 아파. 마음이 아프니까 막 어쩔 줄을 모르니까, 그러면 육체가 아플 때 진통제가 먹으면 조금 나아듯이 한번 마음이 아플 때 진통제를 먹어봐라. 그래가지고 마음이 아프니까 타이레놀 진통제를 준 거예요. 여러분, 마음이 아플 때 타이레놀 진통제를 먹으면 나아질까요? 전혀.
전혀 나아지지 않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정신적이고 마음의 고통이 육체적인 고통보다 훨씬 심하다는 거예요. 훨씬 심하다. 육체는 이렇게 뭐 아프면 수술하거나 그러면 낫지만 마음이 상처를 입고 고통당하는 것은 낫기가 힘든 거예요. 그 마음의 그 어두움이 거치기가 힘든 거예요. 그만큼 고통스러운 겁니다. 예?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이 70년 동안 거기 포로로 있으면서 표현하기를 지금 뭐라 그래요? 강가에 가서 매일 대성통곡을 하다. 고향 땅을 바라보면서 그 사람들의 삶이 제정신이 아니죠. 예? 그냥 그 한이 맺혀가지고 고향 땅을 보면서, 우리나라 보면은 남북한이 갈라져 있잖아요. 6.25 때 그냥 홀로 온 분 아직도 있어요. 그 보면 여러분 TV에 그 서로 만나게 해주는 장면 나오잖아요. 예? 아직도. 그래서 이 명절 때 되면 판문점 가가지고 북한 땅을 바라보면서, 예? 그렇게 혼자 홀로 차려놓고 제사장 차려놓고 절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 얼마나 가슴이 한이 맺혔을까. 그죠? 그러니까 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오늘 위로해 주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이 위로해 주면서 그리고 그 상처를 좀 치료해 주려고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3절로 이루어졌는데 각 절마다 치료의 방법에 대해서 하나님이 얘기해 주고 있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상처를 회복해 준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의 상처를 치유해 주고 회복해 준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보면요, 이사야 51장 1절에도 나오고, 3절에도 나오고, 4절에도 나오고, 7절에도 나와요. 다 51장에 많이 나오는 말이 뭐냐면 내게 들으라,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그러면 너희들이 살 것이다. 내 말을 들으라. 그렇게 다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죠? 괜찮죠? 예. 누가 여기 아프신 분 안 계시죠? 예. 그래서 내게 들으라 계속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의 상처를 치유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을 읽잖아요. 그것이 치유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되느냐. 저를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치유가 되려면 일단 여러분들이 말씀을 읽을 때 그 말씀에 동의가 돼야 돼요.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 예, 맞습니다, 하나님. 맞습니다, 하나님. 여러분의 생각을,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 말씀과 다를 수 있잖아요. 예? 그걸 다 내려놓고 하나님 말씀에 예 할 때 여러분 마음의 상처가 치유되는 거예요. 예? 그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에 보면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계셔서, 예? 마치 예리한 검과 같아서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찌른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이랑 혼은 뭐예요? 우리 마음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마음을 찔러서, 네? 이거 잘 마음이 치료될 수 있도록 치유를 해주신다는 거죠. 오늘도 여러분 하나님 말씀 듣고 계세요. 이 말씀이 여러분의 상처에 치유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래서 이런 말씀의 회복이 일어나잖아요. 말씀의 회복이 일어나면 예배의 회복이 일어나요. 말씀의 깨달음이 생기면은 제일 먼저 기도가 회복되고 예배가 회복되고 모든 신앙생활이 회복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초가 먼저, 말씀이 먼저 회복돼야 예배도 회복되고 다 회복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런 말이 있어요. 여러분, 예배만 잘 드려도 우리는 상처를 회복 이렇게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배 생활을 잘 하시면 예배만 잘 드려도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을 터치해 준다.
믿습니까? 제가 어떤 칼럼에서 읽은 건데 아마 언제 한번 여러 개 말씀을 드렸는지 모르겠어요. 예? 저는 항상 우리 집사람한테 물어봐요. 내가 이런 얘기 과거에 예배 드릴 때 한 적 있냐? 그랬더니 어저께 내가 이렇게 이제 준비하면서 했더니 뭐라 하냐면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안 한 거다 이렇게 해서 이제 하는데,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어떤 남녀가 식당에서 이렇게 먹는 거를 보면 그 사람들이 부부인지 아니면 불륜 관계인지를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 둘이 비싼 음식을 먹으면은 불륜이고, 싼 음식을 먹으면, 가장 싼 음식을 먹으면 부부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주보고 웃으면서 먹으면 불륜이고, 아무 말 없이 고개를 푹 숙이고 먹으면 부부다. 밥을 먹고 남자가 돈을 내면 불륜이고, 여자가 돈을 내면 부부다. 식사 후에 드라이브를 떠나면 반드시 불륜이고, 바로 집으로 향하면 100% 부부라는 거예요. 자동차 안에서 웃으면서 대화를 나누면 불륜이고, 자동차 안에서 아무 말 없이 집에 도착하면 부부다. 자, 여러분 차이점이 뭐예요? 차이점이. 이 부부인데도 교제의 기쁨이 없다는 거예요. 서로 사랑을 나누는 교제의 기쁨이 없다는 거야. 여러분 어떻습니까? 한번 묻고 싶네. 오래 살으셨는데 이런 서로 교제의 기쁨이, 사랑의 교제의 기쁨이 부부간에 있는지. 예배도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예배가 이 하나님과 우리가 결혼했다 그러거든요. 예수님과 결혼했다. 영적으로. 이게 지금 하나님과 교제를 나누는 시간이거든요. 근데 기쁨이 없어요, 예배가. 그러니까 완전히 보면 이런 경우 있어요. 마치 그 소가 도살장으로 끌려가잖아. 예? 그 정말 오기 싫은 걸 억지로 와가지고 이 표정에, 야, 예? 그러면 이 하나님이 그걸 알겠죠, 하나님이. 그러지 않겠습니까? 아, 쟤가 별로 나를 좋아하지 않는구나.
여러분에게 예배 속에 하나님과 교제하는 기쁨이 회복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렇죠? 예배 하나만 잘 드려도요, 여러분 영혼의 상처가 치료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예배 생활이 안 돼요. 그럼 마음의 상처는 계속 차곡차곡 쌓이고 본인 생활은 더 힘들어지는 거야. 그래서 말씀이 중요하다. 말씀이 우리 상처를 회복시킨다. 명심하시고요. 두 번째는 회복이 되려면 생각을 잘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있잖아요. 51장 1절, 2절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이 뭔지 아세요? 이사야 51장 1절, 2절. 이거 한번 비춰주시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게 하나님이 뭐라 그래요? 생각해보라. 네. 생각해보라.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한번 생각해봐. 하나님 뭘 생각해보라 그러냐면요, 과거에 아브라함 시대부터 하나님이 너희에게 베푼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너무나 이 사람들이 한이 많으니까 쉽게 말하면 아, 내 인생은 왜 이렇게 안 되나. 예? 여러분, 그거 중요한 게 그런 생각이 부정적인 생각인데 여러분 마음이 치료가 되려면 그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그런 것들은 대부분 과거의 어떤 순간에 이렇게 딱 막혀 있거든요. 그러니까 눈만 감으면 자꾸 그 생각 나요. 자꾸 나는 왜 이러지? 자꾸 이렇게 된다고. 그러면 이 상처가 치유가 안 돼요. 여러분, 성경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우리가 변하려면 우리 생각이 바뀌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생각이 바뀌면 우리 마음이 바뀌어서 우리가 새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할렐루야. 여러분 생각도 습관이 있거든요. 생각의 습관이라는 책도 있어요. 오랫동안 여러분은 그런 습관으로 생각을 한 거예요. 그걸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좋은 생각이 나야 돼요. 좋은 생각. 예? 늘 긍정적인 생각. 그리고 생각을, 이 생각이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이게 잘못된 생각일 수 있잖아요. 사람이 어떻게 항상 좋은 생각만 납니까? 나쁜 생각도 많이 들거든요. 여러분 안 그래요? 나도 나쁜 생각 많이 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그 생각을 하나님 앞에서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 아, 이런 생각을 하다니요, 하나님.
이건 하나님 원하시는 생각이 아닙니다. 예? 딱 내려놓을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바울도 이 생각의 문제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그 빌립보서 4장에 보면 그가 감옥에 있을 때인데 뭐라고 얘기냐면, 너희가 평안을 누리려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빌립보서 4장 8절에 뭐라 그러냐? 주로 생각을 이렇게 하라 그러면서 이런 얘기를 합니다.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너희 생각이 참되고, 예? 정결하고 거룩하고, 예? 그리고 이런 표현을 써요. 사랑받을 만하며. 아, 여러분, 생각이 사랑받을 만한 생각이 뭐예요? 바울이 그런 표현을 써요. 사랑받을 만한 생각을 하라. 또 뭐라 하는지 아세요? 칭찬받을 만하며. 칭찬받을 만한 생각을 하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덕이 있는 생각, 덕을 끼치는 생각을 하라. 그런 생각을 할 때 우리 마음이 치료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뭐라 하냐면 하나님께서 이 바벨론 포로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하나님이 자꾸 그러는 거예요. 야, 너 옛날에 하나님이 너희에게 역사했던 걸 생각해봐. 그 2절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는지 아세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어떻게 자식을 낳았냐. 아브라함은 100세고 사라는 90세인데 이사야 51장 2절에 보면 근데 자식을 낳지 않냐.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하게 하시는 분이야. 나는 그런 사람이다. 그런 분이다. 하나님이 얘기하기를. 그래서 하나님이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걱정하지 마라. 내가 너희 마음이 황무지라도 그것을 에덴 동산처럼 바꿔줄 것이다. 하나님의 그 약속을 믿으세요. 여러분의 그 상처난 황무지 같은 마음을 하나님이 옥토로 에덴 동산처럼 바꿔줄 겁니다. 그게 이제 3절에 나오죠. 그래서 마지막 셋째로 우리가 회복이 되려면 하나님을 붙들고 의지할 때 가능한 거예요. 인간의 힘으로는 우리 상처가 해결이 안 됩니다. 여러분, 이 세상 심리학이요, 이 사람의 마음 상처를 해결하려고 거의 몇천 년을 연구해 왔어요.
그래서 상담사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미국에서는요, 제일 돈을 많이 받는 직업이 상담사입니다. 사이카이아트리스트라 그래서 한 시간에 제가 그 공부할 때 제가 부전공했는데 그 지도교수는 한 시간에 말이에요. 거의 한 400~500만 원씩 이렇게 받았어요. 놀랍죠? 그 한 시간 그 사람한테 마음의 그 치료를 받는데, 예? 그 정도 돈을 내야 됩니다. 근데 그거 가지고 소용없어요. 마음이 일단 병들면 이거 치유되기 힘듭니다. 예. 예수님께 와야만 고쳐져요. 믿습니까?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께 치료받아야 그 마음의 병에, 마음의 상처가 고쳐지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51장 3절에 그러잖아요. 내가 너희의 그 지금 뭐라 그럽니까? 여기 51장 3절에 나 여호와가 모든 황폐한 곳들을 위로하고 사막을 에덴 동산 같게 광야를 여호와의 동산 같게 할 것이다. 그 가운데에 기뻐함과 즐거함과 감사함과 창화하는 소리는 뭐예요? 막 그냥 찬양하는 소리죠. 이게 지금 마음 상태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여러분 마음이 사막, 광야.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에덴 동산처럼 만들어 주시는데 그 가운데 기뻐함과 즐거함이 있을 것이다. 여러분 언제 좀 기뻐해 봤어요? 요새 생활이 즐겁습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 속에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동영상 하나 보여줄게요. 제가 너무 감동을 받은 게 하나 있습니다. 한번 좀 보여주세요. 네. 이게 한번 보시면, 자, 소리 안 나와요? 소리 안 나오네. 그럼 내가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자, 아들이 아버지를 가서 꼭 껴안죠? 위로를 해주는 거예요. 아버지를. 그리고 이 사람은 누구냐면, 이게 테니스 게임을 했거든요. 이 사람이 상대 선수예요. 아르헨티나 선수인데, 이 사람 표정을 한번 보시기 바래요. 마지막까지 한번 보시면, 소리가 안 나오네. 나오네. 네.
지금 이긴 사람이 가만히 보시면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저 이긴 사람이 눈물을 흘리고 있어요. 자, 이 사람이 이긴 사람이거든요. 이긴 사람이 왜 눈물을 흘릴까? 예, 됐어요. 내 설명을 해드릴게. 저 주인공은 니콜라 마유라고 하는 프랑스 테니스 선수예요. 나이는 거의 한 40살 가까이 됐습니다. 예. 근데 이 사람은 30년 동안 테니스 친 사람이에요. 그리고 선수인데 저런 대회에서 지금까지 그렇게 30년 선수 생활을 했는데 한 번도 3라운드까지 진출을 못 해왔어요. 요게 2라운드 경기인데 저 아르헨티나 선수한테 거의 3대 0, 4대 0인가? 그래 빵으로. 난 테니스를 잘 몰라요, 룰을. 테니스는 0을 러브라 그러죠, 러브. 어? 러브. 0을 러브라 그래요. 왜 0을 러브라 그럴까요? 그 실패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거의 40살 가까운데 이제 선수 생활 조금 있으면 끝나요. 근데 한 번도 3라운드까지 가질 못했기 때문에 경기 끝나고 앉아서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나이 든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저게 시간이 좀 눈물 흘리는 시간이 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니까 민망하잖아, 이게 나이 든 사람이. 그러니까 이제 자기들도 막 좀 울고, 그 다음에 이긴 선수는 죄가 없는데 <laughs> 이긴 선수는 너무 미안한 거야. 그 뭐 져줄 수도 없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괜히 죄인처럼 그거 보고 자기도 안타까워가지고 눈물을 흘리는 거예요, 지금 이 사람이. 그 광경을 보고 그 아들이 7살입니다. 어? 이 아들이 7살이 뭘 알아요? 자기 아들이 아버지가 보니까 지고 나서 울거든. 그러니까 이 아들이 아버지를 좀 위로해주고 싶다. 그래서 이 7살짜리 아들이 그 평생 3라운드 진출 못한 그 아버지를 가서 아버지 괜찮습니다 하고 위로해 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그렇게 해서 아들과 손을 붙잡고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격려하는 박수를 다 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상대 선수 참 예의가 바르죠. 본인이 끝까지, 이 사람은 경기 끝나면 그냥 가면 돼요. 예. 너무 안 됐으니까 자기도 막 울면서 마지막까지 그렇게 박수 자기도 쳐주고.
예, 이런 걸 위로랑 격려라 그러는 겁니다. 그죠? 7살 날 아들한테 인생 실패만 하는 아버지가, 예? 그 아들이 가서 이렇게 포옹을 해주니, 여러분 이 자리에 여러분 인생이 많이 실패했죠? 저도 많이 실패했습니다. 상처가 많아요. 상처가 많은 사람은 예민해요. 그래서 뭐라도 얘기하면 발끈합니다. 예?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저도 상처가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이 7살 아들처럼 여러분을 이렇게 안아주십니다. 예? 괜찮아. 예? 그렇게 실패했는데 이 아들이 아버지한테, 아버지, 아버지는 여전히 우리 아버지예요. 예? 괜찮아요. 참 눈물 나는 장면이지. 하나님의 마음이 그런 마음입니다. 그것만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이 세상에 살다가 정말로 막 수많은 전투에서 부상당하고 찢긴 마음으로 오시면 하나님이 그거 다 상처 어루만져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감싸 안아 주시고 여러분을 회복시켜 주시고. 말씀합니다. 사람은 그렇게 못해요. 사람은 치유의 능력이 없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은 있어요. 그래서 그런 마음의 병이 들었을 때는 사람 의지하지 마시고 하나님만 붙드셔야 돼요. 고독한 싸움인지 모르지만 그런 하나님이 여러분을 치료해 주십니다. 마음의 평안을 주시고 원래대로 회복시켜 주세요. 예. 그래서 여러분 마음의 상처가 하나님을 붙듦으로 완전히 아물어지기를, 그래서 행복한 마음을, 기쁘고 즐거운 마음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